널 부를게. 이래서 갑자기 폭죽 다 터지고 막, 막 팬들 막 앞에 막 팬들 막 넘어져서 막, 어, 막 이러고.
아. 마지막 그거니까.
어.
여름이야 반판 피자야.
야! 잘 먹겠습니다.
오늘 뭐 실수는 없었어나 관객들의 표정은 어땠던가?
트러스트 마이 바이브에서 마스킹 테이프랑 스티커랑 이것저것들 좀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인 것 같아요. 버전 원이랑 투 두 개 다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이 돼서 왔습니다. 다이어리 두 개랑 스티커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Page and Sentence라고 책 읽으면서 좀 필사 같은 거 할 수 있는 노트입니다. 두 가지 색이 있는데 저는 두 개 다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 여기 책, 읽은 책 목록 적을 수 있고 여기에는 페이지랑 인상 깊었던 구절 같은 거 적을 수 있어요. 제가 책을 다시 읽어보려고 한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책을 읽다가 좋은 부분이 있으면 여기에 남겨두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하나는 제가 개인적으로 읽는 뭐 소설이라든지 철학책 같은 거를 적을 예정이고, 하나는 제가 이제 퇴사를 하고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필기 같은 거 하면서 적어보려고 두 가지를 샀습니다. 스티커는 이렇게 샀는데요. 헉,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이거는 뽀대장렬 라벨 스티커고, 이거는 데일리 이모지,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약간 비슷한 라벨 느낌의 스티커입니다. 이 빈 공간에 군데군데 꾸미면 좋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인스타나 온라인에서 되게 많이 봤던 트마바의 노트인데 사실 용도를 정하고 사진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된 색깔이랑 여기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그냥 너무 예뻐서 그냥 갖고 싶어서 샀고요.
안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용도를 정한 거는 아니라 어디다가 써야 될지 고민이긴 한데 그래도 뭐 일단 사두면 언젠가는 쓸모가 있지 않을까요? 이거는 저한테 원래 있던 트마바 서브젝트 노트인데 안에 생긴 게 조금 비슷하네요. 이런 식으로 생겼고, 근데 전에 샀던 이거는 이것도 사실 용도를 생각하고 산 게 아니라 그냥 표지나 디자인 같은 게 그냥 예뻐서 갖고 싶어서 샀었습니다. 그래서 쓸 거를 안 정해서 그냥 이렇게 앞에 스티커만 몇 개 붙여놓고 얘는 그냥 다 빈 상태예요. 뭔가 되게 잘 활용을 해보고 싶은데 아직 어디 써야 될지 몰라서 그냥 고이 모셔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고이 모셔둘 노트가 하나 더 생겼네요. 오늘 서점에서 산 스티커랑 볼펜 소개해드릴게요. 모나미의 에프엑스 일오삼 볼펜인데 그 제트스트림을 대용할 수 있는 국산 볼펜으로 되게 유명한 제품이에요. 부드럽게 잘 써지는 볼펜입니다. 군양이 상점에서 나온 끄적끄적 나의 일상 스티커인데요. 어머, 응원을 받았습니다. 나는 되게 네모나게 작은 크기로 돼 있고 스케줄러에 붙이려고 샀어요. 대충 살자. 그냥 놀고 먹고 싶다. 다음으로 비온디에서 나온 느낌 좋은 하루 스티커팩인데요. 럭키한 하루, 멋쟁이의 하루, 락스타의 하루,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비욘디에서 나온 빙글빙글 일상 스티커백인데 이걸 딱 보자마자 알았어요. 아, 내가 이게 버전 원이 있다 라는 걸. 얘네들 이게 버전 원이고 이게 투인 것 같아요. 잘 쓰고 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글씨체가 너무 예뻐서 좋았는데 같은 그걸로 나와가지고 샀습니다. 그러려니 하고 살자. 여기에 있는 이 공주의 삶이 너무 좋아요. 제가 요즘 재민이한테 추천받은 공주의 규칙을 매일매일 듣고 있거든요. 이거 붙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일상에서 쓸 수 있는 <laughs> 귀여워 것들 쓰고 있습니다. 이제 운동은 안 하니까 이거는 친구 줘야겠네요. 이것은 저랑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펍스토어 갔다가 제 생각이 났다고 사다 준 스티커입니다. 이거는 에폭시 스티커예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거 준 선생님이 이거 닮았어요. 키스컷도 두 개나 사다 주셨는데요. 헉, 너무 귀여워. 이, 여기까지가 한 패턴인 것 같아요. 이것도 여기까지가 한 패턴입니다. 히히클럽은 잘 아는데 포근 빌리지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뭔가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잠옷 같은 거 입고 있는 건가? 여기는 다 약간 자, 모자 쓰거나 그러고 자, 베개 들고 있거나 그래가지고 뭔가 자는 듯한? 그래서 포근 빌리지인 걸까요? 잘 쓰겠습니다.
아, 쇽쇽.
이번 정류소는 외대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어, 다시 사진 찍어야 되는 거야? 이런 즐거운 퇴사가 있나. 참 부럽다. 아.
저의 마지막 식사. 마지막 점심시간 산책. 이거 못 써. 이거 못 써.
왜 못 쓸까? 감미로운 건 괜찮아?
아 진짜. 아, 걸거쳐. 아, 걸거쳐. 아니요, 아가씨들.
왜?
왜?
빨리 와. 마지막이라고.
아니, 이렇게 가는데 와 소리 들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엥? 이러고 봤는데 밖에 당신들이 있어가지고 안에서 열심히 사진 찍고 약간 이 넓은 벤치에 요러, 요렇게 셋이 붙어가지고 음, 쪼로록 앉아있는 게 너무 귀여웠어.
야. 아까는 내가 이러고 있었어.
어. 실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놔야 되지 않을까? 이십, 구십, 이십오.
독립적으로 살고 있어.
일걸?
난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지영이 연차 한번 쓰고 담배 피러 안 나오면은 외롭다고. 어? 외롭지 않아?
외롭지. 허전하지.
막, 매, 막, 막 하루에.
외롭지.
아, 오케이. 나 얘기하고 싶었던 거 있었는데.
근데 몇 번 울어.
사실 뭐 정말 나한테는 이 한 명 한 명 한 명이 되게 캐릭터가 다
몰라, 눈물이 나.
그러네.
확실한 친구들.
걸 꽂아놓으세요. 여기.
아니, 너무 많아서.
어.
이 안에 있으면 약간 모든 게 다 해결이 된, 어, 충족이 되는 거야. 앞으로의 뭔가 인생에 대한 진로, 진로, 우리는 왜 살아가는가 이런 얘기 할 수 있고,
철학적인 얘기.
덕질, 덕질 얘기.
재, 재밌는 얘기 할 수 있고, 덕질 얘기 할 수 있고, 그냥 그냥 있으면 좋잖아. 그리고 그리고 동갑이잖아.
맞아.
그, 그런 게 주는 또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 아 맞아 맞아.
공감해주는.
다른 데서는 이거 하나가 한 집단이야. 동갑 친구, 뭐 회사 친구, 뭐 덕질 친구, 이게 한 집단 집단 집단으로서 해결되는 것들인데 이 안에서 약간 나는 다 나의 니즈를 다 충족시켜주는 여러분들이라 좋았어.
맞아요.
아, 오늘은 약간 좀 인생을 어떻게 돌아갈지 고민인걸? 임 선생 앉아봐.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해? 여기. 근데 요즘 아이돌 산업이 이렇게 되면은 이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이딴 얘기 안 했어.
<laughs> 나도 이딴 얘기만 했어요. 이렇게 불었어.
아니 진짜 개뿔어서 갑자기 이마 이만해지고. 야, 개뿔었어가 뭐야?
원래 안 그랬어? 뉴진스다.
야, 원래 안 그랬어가 더 슬퍼.
나 올 때부터 이랬어.
나 귀도 밝은요?
귀도 밝은 년. 아, 진짜 밝아.
보니까 귤이 안 나온대. 오월부터 나온대. 그래서 내가 문의를 해보니까 딸기는 나왔대.
아, 문이.
문의를 해봤어. 그 옐로우 보틀이라는 곳에. 딱 맛만 보기엔 좋아. 딱 기분 좋아질 정도. 그리고 요것은 이제 아니라 <clears throat> 황도가 아니라
아, 아까 백도 얘기한 게 이거였구나.
백도라고 써있네.
백도 맛이 나요. 근데 조금 세요, 이건. 조금 세가지고 진로를 저는 타 마셨거든요, 토닉을. 근데 요것은 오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알코올이.
아.
음료수네.
그럼 취향이 먹었어.
음료수예요. 감기약 맛이 나지 않을까 했던 그건데 약간 감기약 맛이 나긴 하는데요.
너무
그냥 한 입 그냥 달달하게 먹기 좋고요.
그건 따이가 사다 준 베트남 과자. 약간 쫀득쫀득한 깨래. 깨맛이래.
예.
그렇죠. 제 최애 과자예요.
감사합니다.
고래밥 좋아해?
아니요, 나초 치즈 맛을 제일 좋아하는데 너무 강하다 싶을 때는 두 번째 고래밥.
아씨.
근데 이거 왜 찍고 계시죠?
좋은 거. <laughs> 몰라. 왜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야?
미안해.
구더기 생기겠네.
<laughs> 미안해.
언니 내 집에 구더기 생겼으면 좋겠다?
이걸 핥아 먹을까?
근데 그 언니가 눈 반만 뜨는 거 그거 나도 그러는 게 그 안검하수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거란 말이야.
응.
나야.
눈에 힘 없는 사람들이 눈 뜨면 힘드니까 힘 풀고 다녀서.
나도 그러고 다녔어. 이게 힘이 없는 거야. 이게 힘, 힘 주는 거고.
그거
응, 나도.
그래서 약간 눈 똑바로 뜨는 연습을 할까?
근데 너, 너
눈 진짜 크다. 눈 똑바로 뜨니까.
비절개 뭐 이런 게 있더라고.
매몰?
그니까 그래서 그러다 말았어.
진짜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맛.
사랑스러운 맛?
응. 딸기 맛. 딸기 사랑스럽잖아.
딸기가 사랑스러워?
응. 발렌타인데이 때 딸기.
발렌타인데이 딸기를 줘?
딸기.
내가 얘가 하는 말에 다 물음표 하던데.
딸기 초콜릿. 임진 생존.
근데 나 아까 잠든 거 아니야 라고 했을 때는 에이 시끄럽겠지 했는데 이제 잠든 거 같아.
응. 두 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 두 시쯤에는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잠들었어.
이제 내 아침에 일어나서 아! 아! 이렇게 했다고 얘기해줄 것 같아 나중에.
어, 너 왜 이렇게 똑같아?
아, 근데
<laughs> 나 이제 똑같아.
평생팸은 평생 가고 싶어서 평생팸이야?
아, 고등학교 친구들인데 우리 평생 가자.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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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데?
맞냐?
맞냐?
평생 가자고 평생팸이냐고.
아, 맞긴. 맞긴 해.
인천 駅でございます.
인천 駅です.
인천 駅です라고 해? 그렇게 버릇없이 말한단 말이야?
<laughs> 아, 그런 느낌인 거야?
인천역이다.
어.
인천의
駅です.
인천역에 뭐 와르르 인천어를 전혀 안 까네.
와르르. 와르르. 너 모자이크 안 한다?
알경.
해줘?
와, 나 진짜 개취한 얼굴인데?
<laughs> 이렇게 빨개?
그러니까.
이거 뭐야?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이야?
뭐겠냐? 아, 맛있다.
어, 이거 누가 꺼?
꺾으면 안 돼.
어우씨.
나가사키 짬뽕 국물만 먹고.
아니, 이 사람 왜 이래?
나가사키 짬뽕에 국물만 먹고 싶어.
그래서 라면 하나 사. 내가 면 다 먹을 테니까 국물 남은 거 먹고.
둘이 먹자.
너 완전 프로포즈 아니야? 면 다 먹어준대.
내가 먹다 남은 거 먹으라는 식으로 장난으로 말한 건데. 이렇게 쉬운 여자였어!
햄부기야 돼.
난 버거킹 붐따.
왜? 아니 버거킹 왜요? 전직 버거킹 알바생 입장으로서.
아, 진짜?
오늘의 아침은 후랑크 버거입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민 언니의 브이로그. 아씨.
조금 물이 많다. 그렇지 않아?
그래?
응.
먹지 마.
먹, 먹지 마!
먹지
뭐, 물이 많아서 좋다. <laughs> 싱겁고. 맛있다.
맛있다.